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일. 베이스어스 판매량 많은 무선 헤드셋입니다. Hi-Res 인증, 엘에이치디씨 오디오 decoding, 마이너스 사십육 데시벨 노이즈 제거, 백이십 시간 배터리 타임, 블루투스 오 점 사, 영 점 영육 second latency, 비아이에이 몰입형 공간 음향 갖춰 가격 대비 스펙 꽤나 화려합니다. 전반적인 디자인은 전작의 제품에 비해 고급스러운 외형 갖췄고요. 앱을 통한 다양한 이퀄라이저 설정도 가능합니다. 또한 백이십 시간이라는 긴 시간의 배터리 타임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데요. 영 점 영육 second 저지연 모드로서 블루투스 모드 사용 시 불편함을 못 느낀다고 합니다. 고가의 제품과 비교하면 분명 아쉬운 점은 많을 텐데요. 가격대를 고려했을 때 실구매자들의 평가가 상당히 괜찮다는 평가들이 많습니다. 게임이나 야외에서 음악 청취까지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넘버 이. 알리에서 현재 인기 높은 러닝화인데요. 원믹스와 함께 가성비 뛰어나다고 평가받는 엑스텝입니다. 짝퉁 브랜드 제품이 아닌 중국 브랜드의 러닝화로서요. 그중 카본화로 인기 많았던 엑스텝 제품입니다. 원믹스에 비해 살짝 가격대가 높은 제품이지만 카본화를 감안하면요. 나이키, 아디다스와 비교했을 때 가성비 좋아 인기가 많아졌지요. 특히 국내는 러닝의 인기가 급상승하면서 러닝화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지요. 가벼운 재질, 경량화가 잘 되어 있으며 통기성이 좋고요. 이런 러닝화는 지금과 같은 한겨울에 일반 운동화로 신기엔 부족하지만요. 러닝화로서의 cushioning과 추진력에서 높은 평가받고 있습니다. 예전과 달리 품질과 완성도가 상당히 높다는 평가받는 엑스텝 러닝화입니다. 넘버 삼. 이번에 구입을 가성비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운전 중 통화량이 많아 여러가지 헤드셋을 사용 중인데요. 특히 뉴드 제품이 가성비가 좋아 비사오와 엠오십을 가지고 있는데요. 귀걸이가 없어 흘러내림과 귀에 거치하는 방식의 제품인데요. 두 제품 모두 운전 중 급하게 받을 때 불편한 감이 있어 신제품을 구매했습니다. 거치형이 아니지만 귀에서 쉽게 움직이지 않고요. 듀얼 마이크와 씨브이씨 팔 점 영 지원으로 통화음량이 꽤나 좋습니다. 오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전용 케이스 포함 최대 쉰 시간 사용 가능하고요. 충전 케이스에서 꺼내자마자 바로 블루투스 연결이 되기 때문에요. 매번 전원을 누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편하게 블루투스 전화를 받을 수 있겠네요. 가격 좋고 통화용으로 조작성도 간편하고 뛰어나 인기 많은 브랜드입니다. 넘버 사. 프리스타일 디자인의 썬딜 빔 프로젝터입니다. 에이치와이 삼백 시리즈가 인기가 많은데 흡사한 디자인을 채용한 모델입니다. native 천팔십 피, 안드로이드 십삼 오에스 탑재, 이백칠십 도 회전 지원해서요. 에이치와이 시리즈보다 더 나은 스펙 갖추고 있네요.
여기에 사백오십 안시 지원해 화질이나 밝기면에서 더 개선된 모델입니다. 삼 와트 스피커 채용했으며 자동 keystone까지 지원해 사용하기 간편합니다. 전반적으로 에이치와이 삼백 시리즈보다 개선된 스펙 보여주고요. 빔 프로젝터 전문 브랜드답게 기능적인 측면도 괜찮습니다. 오에스 업그레이드가 거의 불가능한 에이치와이 시리즈에 비해 안드로이드 십삼으로 최신 오에스 탑재하고 있다는 점에 구동 성능도 좋아졌습니다. 가성비적인 면에서 보면 꽤나 괜찮아 보이네요. 넘버 오. 금전적인 부분이 크지 않다면요. 앞서 소개한 썬딜 티디 팔십 더블유 보단 티디에이 식스 더블유 이 제품을 추천드려요. 빔 프로젝터는 밝은 안시가 깡패이기 때문에요. 스펙적인 부분보단 더 밝은 안시를 제공하는 제품이 좋습니다. 최대 출력 칠십오 와트 정도로 적은 전력의 천 안시 정도를 제공하는 모델입니다. 에이치와이 시리즈나 앞서 소개한 티디 팔십 더블유에 비해 두 배 정도 밝은 안시 제공해서요. 한층 더 쾌적한 시청이 가능한 가성비 모델입니다. 물론 천 안시 정도도 실제 아쉬운 부분은 충분히 있긴 한데요. 라이트하게 사용하기엔 충분히 괜찮은 수준입니다. 오토포커스, auto keystone 지원하며 native 천팔십 피 지원하고요. 안드로이드 구 오에스 내장되어 있어 오티티 앱 설치도 가능합니다. 오 와트 스피커 두 개 탑재에 내장 스피커도 꽤나 준수한 수준입니다. 넘버 육. 독특한 디자인의 쓰리 인 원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예요. 공간 활용이 뛰어난 디자인을 채용한 모습이 이색적인데요. 캡슐 형태로 원형 디자인으로 공간을 덜 차지하는 형태 보여줘요. 아이폰, 애플워치, 무선 이어폰까지 모두 충전 가능하고요. 사십오 도 각도 거치 제공해 충전 겸 거치대로서 사용하기 좋네요. 아이폰은 삼백육십 도 회전 거치 가능한 형태 제공합니다. 애플워치 충전기는 접이식 방식으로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두세요. 더욱 심플하고 깔끔한 충전기 디자인 보여줍니다. 측면에는 컬러 라이트닝 채용해 은은한 조명 연출도 보기 좋습니다. 여러가지 라이트 모드 제공하고 있고요. 충전기 컬러도 사 종이나 제공해 선택의 폭이 넓은 모델입니다. 심플하고 독특한 디자인의 맥세이프 무선 충전 거치대입니다. 넘버 칠. 카메라 액세서리 조명 브랜드인 고독스 엑스 쓰리 트리거입니다. 대부분 카메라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고독스 엑스 쓰리 트리거는 간편하게 무선 동조를 지원해서요. 플래시나 조명을 무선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물건이죠. 브랜드별 티티엘, 이티티엘 모두 지원합니다. 전면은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채용해 모든 작동 터치 조작 가능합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채용해 원하는 설정값 조절도 편리합니다. 팔백오십 밀리암페어 배터리 내장하고 있고 대기시간 칠 일 정도 되네요. 완충 시 최대 육천 번의 플래시 동조 가능한 효율성 보여줍니다. 조명을 자주 이용하는 분들은 은근히 많이 쓸 수밖에 없는데요. 브랜드별 모두 구매 가능하며 가성비 뛰어난 제품입니다. 넘버 팔.
오비디픽 케이에이 프로 신제품 이십일 점 삼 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워낙 카플레이 모니터로 유명한 브랜드인데요. 가장 최근에 출시한 케이에이 프로 모델로 전방 파이브 케이 녹화 지원합니다. 대부분 포케이 녹화 지원을 하였는데 더 큰 해상도 지원합니다. 이와 함께 메인 유아이도 화려한 컬러 디자인으로 교체되었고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채용에 연결성과 조작성 좋아졌습니다. 특히 블랙박스 기능 함께 사용하는 분들이라면요. 더 커진 전방 파이브케이 녹화 해상도를 사용해볼 수 있겠고요. 새로운 전방 카메라 렌즈 채용의 밝기와 선명도 모두 올라갔다고 합니다. 또한 이미지 본 제품처럼 자동화면 밝기 기능 채용했습니다. 조도 센서 기반이 아닌 커스텀 타임 기능으로 작동합니다.
넘버 구. 레트로한 디자인 브랜드로 유명한 팔빗도예요. 작은 키보드에서 주로 사용하는 숫자 패드입니다. 레트로한 특유의 감성을 잘 살렸고 블루투스 지원해요. 기계식 키보드로 타건감 우수하고요. 다이얼로 연결 방식 전환도 쉽게 되어 있답니다. 일반 숫자 패드와 달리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채용하고 있는 게 특징인데요. 피씨와 연결했을 땐 숫자 패드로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간단히 상단 버튼을 눌러 자체 계산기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계산기와 숫자 패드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모델로서요. 활용성만 놓고 보면 꽤나 괜찮은 제품입니다. 계산기 기능을 함께 활용할 수 있는 팔빗도 넘버 패드입니다. 넘버 십. 해당 제품도 최근 들어 가장 저렴한 금액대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하나 구입을 한 유그린 에이치디엠아이 분배기입니다. 총 다섯 개의 에이치디엠아이를 연결할 수 있는 제품으로요. 각 포트별 전원은 본체와 함께 전용 리모컨을 통해 간편하게 제공합니다. 최대 포케이 육십 헤르츠 주사율 유지하기 때문에 다양한 기기 활용 가능합니다. 아이피티비, 크롬캐스트, 플스포, 닌텐도 스위치까지 여러 개를 사용합니다. 매번 티비에 연결 장치를 바꿔가며 사용했었는데요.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하나의 티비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통해서요. 모든 장치를 사용자가 원할 때마다 간편하게 전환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안정적이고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이 가능하기에요. 에이치디엠아이 출력 장치가 많은 분들에겐 부족한 티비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활용하기에 좋습니다. 가격 또한 저렴하면서 다섯 개의 여유 있고 리모컨까지 제공해 실용성 좋은 모델입니다. 넘버 십일. 현재 레노버 십이 점 구 인치 태블릿에서 사용 중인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어 디자인과 마감 훌륭합니다. 마운트 형태로 책상이나 침대에서 고정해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스탠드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공간 활용이 뛰어난 모델이에요. 특히 관절 조절이 뻑뻑하게 조절되어 원하는 각도 조절하기 좋습니다. 사 인치 제품부터 최대 십이 점 구 인치 태블릿까지 이용할 수 있는데요. 십이 점 구 인치 태블릿에선 어느 정도 각도 타협이 필요합니다. 삼 단 관절을 길게 빼면 앞으로 쏠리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 유지가 필요합니다. 비교적 작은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거치에선 이런 문제 없습니다. 아무래도 십이 점 구 인치가 다소 무거워서 생기는 문제이긴 하지만요. 딱히 문제라고 할 수 없는 게 극도로 삼 단 관절을 길게 빼서 사용하지 않는다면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 현재 레노버 십이 점 구 인치 태블릿에서 잘 쓰고 있는 모델입니다. 넘버 십이. 아이폰 이용자라면 하나씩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쓰리 인 원 무선 충전 거치대입니다. 저가형 제품부터 십만 원이 넘는 가격대로 천차만별인데요. 비싼 제품이 충전 효율성이나 발열 관리가 뛰어난 건 알고 계시죠? 애플 엠에프아이, 엠에프엠 인증받은 제품이 확실히 비싸고 좋은데요.
유그린 쓰리 인 원 신형 모델은 엠에프엠, 엠에프아이 방식의 구형 제품에서요. 큐아이 투 엠에프아이 방식으로 업그레이드되면서 한층 더 효율적으로 개선됐네요. 맥세이프 무선 충전은 애플 정품이 아닌 대부분 제품들이요. 십오 와트 무선 충전이 아닌 칠 점 오 와트에서 십 와트 수준밖에 안 됐습니다. 엠에프엠 인증 제품이나 큐아이 투 방식 제품만 제대로 된 십오 와트 지원합니다. 그나마 무선 충전 시 손실되는 출력까지 고려하면요. 무조건 max 십오 와트 지원하는 모델 구입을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애플워치 고속 충전 발열 이슈도 해결된 저렴한 인기 모델입니다. 넘버 십삼. 단일 포트 디씨 피디 이백사십 와트를 지원하는 베이스어스 충전기입니다. 대부분 토탈 출력 속도를 표기하는 것과 달리요. 단일 포트 최대 피디 이백사십 와트를 지원하는 몬스터급 제품입니다. 총 다섯 개의 멀티 충전 포트 지원을 하고 있고요. 충전 안전 모니터링 기술과 피디 삼 점 일 지원하며 전용 앱 지원합니다. 디씨 포트 단일 최대 이백사십 와트, 유에스비씨 단일 최대 백사십 와트, 유에스비에이 삼십 와트 출력 갖췄습니다. 유에스비 포트와 함께 디씨 포트를 탑재하고 있는 독특한 제품인데요. 한정된 제품에만 사용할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디씨 오 점 오 밀리미터 포트와 사 점 오 밀리미터 어댑터 젠더, 유에스비씨 젠더 제공해서요. 디씨 충전만 해야 하는 구형 고성능 노트북이나 각종 제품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신 기종들은 대부분 유에스비씨 피디 충전을 지원하지만요. 구형 고성능의 노트북 대부분이 디씨 어댑터를 통한 충전만 지원하죠. 전용 벽돌 충전기가 아닌 이 제품을 활용할 수 있는 유일한 모델이겠네요. 넘버 십사. 알리달 가성비 좋은 빔 프로젝터 썬딜입니다. 완전 밀폐형 광학 엔진을 사용하는 모델로서요. 에이치와이 시리즈의 저가형 제품과 달리 확실히 화질적인 측면 뛰어납니다. 나름 썬딜 제품군에서도 중급 이상의 제품으로 분류되고 있는 모델인데요. native 천팔십 피 지원, 최대 포케이 비디오 decoding 지원합니다. 만 구천 루멘으로 약 천에서 천이백 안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밀폐형 광학 엘이디 방식 채용에 소음 감소하였고요. 먼지 유입이 이루어지지 않아 오랜 시간 클리어한 상태 유지합니다. auto focus와 auto keystone 지원하며 회피 기능도 지원합니다. 쓰리디 기능 지원은 물론이고 안드로이드 십삼 오에스 탑재하고 있네요. 저가형 모델과 달리 이 기가 메모리, 삼십이 기가 저장 공간 제공합니다. 한층 더 쾌적한 앱 구동 가능하며 와이파이 식스 이, 블루투스 오 점 영 지원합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스펙 준수하며 고른 스펙 유지하는 모델입니다. 넘버 십오. 행사 때만 판매량이 급증하는 행사 one pick 아이템이죠. 제우스랩 십팔 점 오 인치 구글 티비 오에스 탑재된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기존 휴대용 모니터에 구글 티비가 탑재되어 있는 모델로서요. 두 가지 기능을 하나의 휴대용 모니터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와이드바인 엘원 라이센스 인증된 모델로 넷플릭스 에이치디 해상도 지원하고요. 자체 오티티 앱 설치와 구글 음성까지 동일하게 지원합니다. 구글 크롬캐스트가 휴대용 모니터에 탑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기가 메모리, 팔 기가 저장 공간 갖추고 있습니다. 천구백이십 천팔십 피 해상도 지원, 모니터 모드 시 백 헤르츠, 티비 모드 시 육십 헤르츠 유지하고요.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와 아이 케어 기능, 십육 기가 티에프 카드 지원, VESA All 지원합니다. 십 점 센시티브 터치 지원, 두 손가락으로 드롭다운 메뉴도 지원합니다. 두 마리 기능이 필요하신 분들에겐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넘버 십육, 아이패드 엠포 탑재한 십이 점 구 인치 프로와 십삼 인치 에어 전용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소재에 마그네틱 장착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스탠드 형태의 디자인을 채용하고 있는데요. 엠포 기반 아이패드 전용 제품으로 딱 맞는 후면 디자인 채용했고요. 원하는 각도 조절 부드럽고 견고하게 고정도 잘 된다 합니다. 독특한 점은 마그네틱 장착만으로 무선 충전을 지원합니다. 스탠드 후면에 케이블 노출 없이 충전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요. 출력 최대 십팔 와트 max 속도 보여주며 유에스비-C 단자 탑재했습니다. 태블릿도 편리하고 쉽게 스탠드 통한 무선 충전 지원하고 있어서요. 데스테리어 꾸미는 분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모델이겠네요. 엠포 기반의 아이패드 전용 제품으로 깔끔하고 스탠드 사용해보세요. 넘버 십칠. 스튜디오 모니터링 스피커로 유명해진 에디파이어 제품입니다. 피씨용 스피커로 엠알포 제품이 가성비로 인기가 높은데요. 해당 제품은 엠알쓰리 이 점 영 모델로 블루투스 오 점 사를 지원하는 스피커입니다. 전면 메인 다이얼과 AUX 단자 채용하였고요. Hi-Res 인증, 십팔 와트 십팔 와트 출력, 앱 통한 다양한 이퀄라이저 지원합니다. 다중 입력이 가능한 티알에스, 알씨에이, 에이유엑스 단자 연결도 지원합니다. 삼 점 오 인치 중저음 드라이버와 일 인치의 트위터 탑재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스피커 가격대가 비교적 꽤나 높은 편인데요. 에디파이어 제품으로 저렴한 가격에 블루투스 스피커 만나보세요. 기본 이상의 성능을 갖춘 브랜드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성비는 괜찮습니다. 스피커 디자인도 심플하고 외관도 디자인적인 요소가 뛰어나고요. 블랙보다 화이트에 오렌지 투톤 컬러의 디자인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엠알포와 스펙 상이하며 블루투스 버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넘버 십팔. 중국산 스마트폰 삼 축 짐벌의 성능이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디제이아이와 같은 브랜드 제품보다 훨씬 더 좋은 스펙 보여줍니다. 소개하는 제품은 스마트폰 삼 축 짐벌 제품으로요. 삼 단계 fill light 조명 지원하며 일곱 가지 알지비 컬러 연출합니다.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로 작동 환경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고요. 총 여섯 가지 촬영 슈팅 모드 지원합니다. Intelligent 앱 지원으로 다양한 기능 컨트롤도 가능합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과 extension rod, 스마트 칠 점 영 stabil 지원해서요. 더욱 부드럽고 정교한 움직임으로 촬영 도와줍니다. 독특한 점은 extension rod 지원으로 최대 십팔 센티미터 확장이 가능합니다. 삼 축 짐벌 대부분이 확장이 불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었는데요. 셀카봉처럼 최대 십팔 센티미터까지 확장해서 근접하지 않고도요. 원하는 촬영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콜 슈 지원에 추가 조명 확장도 가능한 스펙 좋은 짐벌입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즐거운 쇼핑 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